곡에 해당하는 모든 부분을 AI가 작곡하게 됐을 때 그 저작권을 AI를 만든 개발자한테 줄 거냐, 무효화 시킬 거냐.
네. 그 AI 저작권 관련돼서 저작물이라는 게 저작권법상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AI가 표현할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 표현하지 못한다라고 보고 있고,
최근에까지는 이제 저작권협회에서 AI가 만든 작곡에 대해서 인간이 만든 게 아니고 우리 협회는 인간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기 때문에 아예 그 저작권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.
AI가 인간이 창작적 기여를 한 부분을 좀 이렇게 발라낼 수 있다면 그 부분은 등록도 되고 저작물로 보호가 돼요. 인간이 편집하는 데 기여를 했다. 그럼 편집 저작물이라고 해서 또 등록을 할 수 있거든요. 그 AI가 100% 생성물을 만들어냈다. 그런데 우리 위원회에 본인이 100% 만든 것처럼 등록을 했다. 그러면 허위 등록이에요. 그래서